낙성대. 아, 낙성대라는 데가 전 진짜 있는 줄 알았어요. 낙성대학교가 나 처음 이제 왔을 때, 처음 서울 왔을 때 진짜 있는 줄 알았어. 그게 아니더라고. 그게 아니더라고. 아, 있지 않나? <laughs> 낙성대학교는 아니지만 낙성대는 있긴 해요. 저번에 생겼어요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낙성대학교가 생겼다고 거짓말하지 마! 낙성대학교가 어떻게 생겨? 아, 거짓말하지 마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나무위키에 있다고? 아, 거짓말. 아, 거짓말. 낙성대학교가 왜 있어? 진짜 있다고? 어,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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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, 진짜 있어? 낙성대학교. 어? 진짜 있는데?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...
아모양 크크.
이거 서울대 로고 아닌가? 이 로고 이거 어디서 많이 겠냐? 잠깐만, 이거는 왜 있는 거야? 없어요? 없는데 그냥 만든 거야? 잠깐만, 이거 낚시... 잠깐만! 교훈 2호선은 나의 빛. Second line 럭스 미아 럭스가 왜 있어요? 럭스는 인정. 아니 잠깐만, 조형물 낙성대 3층 석탑. 아니 동물인데 왜 철쭉이야? 교화가 아니라 왜 동물인데 철쭉이에요? 철쭉이면 꽃 아니야? 왜 동물의 철쭉? 철쭉도 동물이라고요? 철쭉이면 꽃 아니? 철쭉이라는 동물이 있어요? 아 그래? 아 철쭉이라는 게 있어? 없는데? 없는데? 없는. 아!
서프라이즈!
아, 뭔 서프라이즈야! 아, 뭐야! 교색 서울 메트로 그린.
너 송이야 에리스야.
씨, 장난 아니야 진짜? 어? 아니 뭔 서울 메트로 그린이야. 서울 메트로 그린이라는 색이 어딨어요?
이 맛에 에리스 놀리는 거지.
아, 나 진짜 오자마자 머리 뜨겁게 만드네. 어, 왜, 뭔 서매그야? 멋있네 진짜. 멋있는 곳이었네. 멋있는 곳이었어. 야, 과잠이 있어! 누가 재수로 가는 길을 묻거든 눈을 들어 낙성을 보게 하라. 슬로건. 세계사적 낚시를 실천하는 창의적 헌 공동체. 낙성대 홍보 문구라고 하네요. 야, 헌 공동체 진짜 개멋있다. 헌 공동체. 야, 진짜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하셨네. 진짜 그래가지고 여기 낙성대 로고에 낚싯대가 있는 거구나. 진짜 개멋있다. 나무위키에 있는 거 잘 알았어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하기 포기하면.